반갑습니다. 큰족댁입니다. 저희 이제 아침에 긴급하게 문자를 하나 받은 게 있어서 혹시 그 뭐냐 특히 기장이나 정관이나 해운대 뭐 멀게는 남구까지요. 그 채용하는 스태프 중에 88년생 6월 88년생이랍니다. 박모군 채용 시 연락을 해달라는 문자를 받았는데요. 스태프 채용에 있어서 주의를 하라는 알림 사항이 있어서 제가 이런 부분들은 같이 공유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근무하는 데 있어 근무자가 문제나 사건을 일으킨다고 하면 저희들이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요. 부산권에 계시는 점주님들, CU 운영하시는 점주님들, 뭐 꼭 CU에만 그렇겠습니까? 뭐 GS든 뭐 세븐이든 다른 타사 브랜드에서도 혹시나 보신다고 하면 저희 부산권에 계시는 점주님들은 조금 주의해서 채용해 주시고 채용하고 계신다고 하면은 예의주시해 하시길 바랍니다. 88년생이고요. 6월생이라고 합니다. 특히 박모군인데 제가 이거를 다 full name으로 말씀을 드리면 또 신상 정보가 있으니까 88년생 6월 박모군 주의해서 채용하시길 부탁드립니다. 저는 또 열일하겠습니다. 화이팅!